프라뱅TV 데일리 암호화폐 뉴스 브리핑입니다. 블록체인 미디어 더블록의 편집장인 프랭크 차파로가 트위터를 통해 내부 관계자에 확인한 결과 시카고 상품거래소가 도지코인 선물을 출시할 것이라는 정보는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게임빌이 코인원 주식 팔만 칠천사백칠십사 주를 약 삼백십이억 원에 취득한다고 십구일 공시했습니다. 주식 취득 뒤 게임빌의 코인원 지분은 십삼 퍼센트가 되며 주식 취득 예정일은 올해 유월 십일일입니다. 게임빌은 이번 주식 취득의 목적을 전략적 사업 시너지 강화 및 미래 사업 기회 발굴을 통한 사업가치 증대라고 밝혔습니다. 아시아경제에 따르면 정부가 오는 유월까지 가상자산 관련 불법 행위를 특별 단속합니다. 정부는 가상자산 가격이 폭등하면서 이를 악용한 자금 세탁, 사기 등의 불법행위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의심 거래를 집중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국무조정실은 사월부터 유월까지를 범정부 차원 가상자산 불법행위 특별 단속기간으로 정했다고 십구일 밝혔습니다. 자오창펑 바이낸스 씨이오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바이낸스 팀에 배당된 비엔비 물량은 전체 공급량의 사십 퍼센트 규모로 아이씨오 이후 현재 가치는 삼백칠십억 달러에 달하며 이를 매도하는 일은 앞으로도 없을 것이며 결국 모두 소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일 분기 비엔비는 육억 달러가 소각되었으며 이 같은 속도로 보면 향후 오 년 내 모든 비엔비가 소각됩니다. 중국 블록체인 미디어 비스제가 사월 십팔일 비트코인이 오만 천 달러까지 하락하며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 삼월 십삼일 전체 낙폭보다 더 큰 약세를 연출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과정에서 세 개의 뉴스가 영향을 미쳤는데 모두 사실이 왜곡되거나 과장되었다고 진단했습니다. 스시스왑이 주간 보고서를 통해 아이디오 런치패드 플랫폼 미소가 코드 감사 마지막 단계에 진입했으며 오는 오월 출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프로젝트들의 토큰 세일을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중국 인민은행 부총재인 리보가 십팔일 보아오 포럼에서 암호화폐는 투자 선택지 중 하나로 화폐가 아닌 또 다른 유형의 투자 자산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향후 암호화폐가 하나의 투자 자산 또는 대체 투자로 일정한 역할을 할 것이며 이 같은 관점에서 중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들이 이를 규제해야 하는지에 대해 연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같은 유형의 자산 투기가 심각한 금융 리스크로 이어지지 않도록 방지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